지난 구월 십칠일 거제 칠천도에 낚시를 간 어꾼들 세 시간 동안 미끼만 갈아주는 노동을 하곤 했다. 여행 계획선 감성돔이 한 마리씩은 올라와야 하는데 잡은 거라곤 새우인지 쏙인지 모를 생명체. 낚시방 사장님들 말씀으론
물상황이 안 좋아서 조황이 안 좋을거나.
저희 거제도에 이제 배 이제 선장님이라고 하시나?
그치?
선장님이 저희 먹으라고 이만큼이나 고기를 주셨어요.
이거 백조기. 얘는 백조기.
음, 백조기, 뭐 꼬치고기, 양태, 그다음에 돼지전갱이 해가지고 주셨습니다.
백조기, 꼬치고기, 양태, 전갱이들.
뭐, <laughs> 아, 인사를 한 여덟 번 정도 드린 것 같은데, 음, 다시 한 번 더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
어, 팔십 번 정도 더 드려야 돼, 근데.
낚시가 안 돼도 배가 부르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진짜 덥다. 어꾼입니다. 자, 오늘 이틀차, 거제 이틀차 해가지고 여기 칠천도 들어와 있는데, 아, 날씨가 좀 선선해진 줄 알았는데 진짜 너무 덥네요. 그리고 저희가 어제 낚시하고 이제, 이제 전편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선장님께서 고기 주신 걸로 밥 먹고 이제 자는 도중에 천둥 번개가 너무 많이 치는데 벼락이 진짜 저희 옆에 바로 치고 막 그래가지고 새벽에 잠을 막 제대로 못 자고 그랬었거든요. 그래도 뭐 거제도까지 왔는데 또 낚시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인정. 그래가지고 일단은 오늘 여기 칠천도 와가지고 낚시를 할 건데, 채비는 이제 어멈은 저거 백조기 채비, 뭐지 저거? 천평채비로 할- 고리뽕돌 천평채비로 할 거고, 저는 카고 낚시로 해가지고 감성돔을 한번 노려볼 거예요. 요 남해권이 또 감성돔이 많이 나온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뭐 거의 한 이 년 가까이 낚시를 해왔지만 감성돔 얼굴은 횟집에서밖에 못 봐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꼭 감성돔 얼굴을 볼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채비는 다 해놨고 바로 캐스팅 해보도록 할게요.
지렁이가 하루 새 체력이 안 좋아졌네.
자, 나도 카고 캐스팅.
와, 진짜 바로 입수하고 싶다. 저희가 지금 눈 뜬 지가 지금, 지금 시간이 한 1시쯤 됐나? 저희가 눈 뜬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저희 첫 끼를 일단은 먹긴 해야겠죠?
너무 더워가지고 좀 애매하긴 하지만.
그렇지. 그래서 요즘 진짜 핫한 전보 도시락을 들고 왔습니다. 얘가 한 팔 인분 된다고 하는데 저희가 뭐 팔 인분을 다 먹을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또 핫한 제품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구해왔습니다. 울산 거의 전역을 돌아가면서 이렇게 구해온 건데 오늘 점심은 전보라면으로 한번 먹어볼게요. 야, 도시락 사이즈에 비하면 한 사 등분인데 안에 면이 두 개씩 들어가 있다는 거죠.
키가 그렇겠지?
와, 이러면 크기 체감이 되지 않을까? 입질 없는 거 실화야?
너무 조용하네.
다리 밑에 갈 걸 그랬네.
맞.
거기는 위에 그 다리가 있어서 좀 시원할 거 아니야.
맞아, 시원할 거 아니야. 그늘이 있으니까.
그러니까. 아, 혼무시를 구해야 돼, 혼무시. 근데 이렇게 거제도를 꽝 칠 순 없어.
인정.
아, 진짜.
이거 맞아?
약간 그냥 밥 먹으러 온 느낌. 낚시가 아니라. 먹으자.
자,
일단 밥 먹고 열심히 낚시해 보도록 할게요. 와, 진짜 많아.
여덟 개 들어있는 거 실화야?
우리 푸파하자, 푸파.
그래. 하진 않아. 한 입 먹고 나 바로 넋이 나가. 먹을 만큼만 더 먹으면 된다, 소리.
내가 봤을 때 이런 거는 한 남자 세 명 정도?
음.
성인 남자 세네 명 정도 동출.
여자는 한 다섯 명?
여자는 인당 라면 하나씩 먹잖아. 여덟 명이지.
여자가 라면 한 개만 먹을 거란 편견을 버려. <laughs>
내가 봤을 때 낚시하러 갈 때 한 남자 네 명 정도 동출하면은 하나 딱 끓여 먹으면 맛있겠다.
음.
둘이 먹기에는 양이 너무 많고.
맞아.
저희가 약간 이거, 제가 이거 사면서 되게 좀 거, 거만했다고 해야 되나?
음.
이거 그냥 아무나 다 먹지 생각을 했는데 막상 끓여서 먹으면은 절대 못 먹습니다. 와, 너무 많다, 너무.
몇 시야?
두 시 오 분.
두 시 반까지 하고 자리 옮기자.
I never really know what's going on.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.
제발 한 마리만 주세요. 더도 안 바랍니다. 한 마리만 주세요.
어, 왔다. 왔다.
그 자리에 뭐가 있나 봐. 걸었어? 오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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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있다, 있다, 있다. 뭐야, 카메라를.
있는 거 맞나?
무게감 있지 않아?
모르겠어. 어, 아, 전혀 가벼운데? 가벼운데? 빠졌나, 중간에?
어, 제대로 후킹 걸린 것 같았는데? 아무것도 안 보여.
더 있네.
있어? <gasps> 장어네, 장어.
우리 애를 태웠던 건 바로
이야. 근데 여기 와서 한번 보여드려. 와. 한 사 킬로그램 정도는 안 나오는 것 같고.
어, 불빛 반대로 비춰야겠다. 이쪽에서 비춰.
아, 사이즈가 너무 아쉽긴 하다.
그래도 일스 풀어줘야겠다.
있어.
더 커서 와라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낚시 마무리 해볼 건데 멘탈이 너무 부서졌다. 아, 삼 일 동안 지금 고기 구경을 지금 애장, 실장어?
장어들만 좀 잡고.
장어 한 마리 잡고, 어, 이번에 뭐 물 상황이 진짜 되게 안 좋다고는 하는데, 뭐, 보거나 말거나 낚시를 하러 갑니다. 고기가 없어.
그래서 일단은 이번 낚시는 이렇게 마무리하고, 원래 저희 계획상으로는 삼 일 동안 이렇게 낚시하면서 일 일차 몇 마리, 이 일차 몇 마리, 삼 일차 몇 마리 해가지고 이제 추석주에다가 올리려고 했는데 영상은 하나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아쉽지만 뭐 저희한테 뭐 잡힐 고기는 없었다 생각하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어 저희가 첫날에 겪은 거기도 하고 둘째 날에도 말씀드렸는데, 이제 여러분들도 낚시를 할 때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게, 비가 이렇게 오거나 날씨 상황이 엄청 좋지 않으면은 출조를 조금 자제하시고 좀 쉬시다가 날씨 좋은 날에 출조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저희가 이제 첫째 날에 출조를 나갔다가 이제 저희는 이제 차박을 하기 때문에 이제 밥 먹고 이제 차박을 하고 있는데, 그날 새벽에 비도 엄청 많이 내리는 데다가 벼락이 진짜 저희 차 바로 옆에 이렇게 엄청 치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아, 도저히 여기서는 있을 수가 없다. 하필이면 또 칠천도에 이제 높은 건물들이 없어서 저희가 또 대피를 하려고 하니 또 바깥으로 나가야 되는 상황이기도 해가지고 아, 되게 위험을 느끼고 진짜 목숨의 위험을 느끼는 그 정도의 날씨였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출조를 하실 때 뭐 기상청이나 이런 날씨 정보들을 꼭 확인하시고 출조를 나가시는 거를 당부드립니다. 저희는 진짜 겁 많이 먹었어요. 웬만하면은 그런 거에 겁을 먹지 않는 성격인데도 진짜 차 바로 옆에 이렇게 벼락이 떨어지니까 어, 겁이 나더라고요. 아무튼 다음 출조 때는 진짜 찐으로 고기 잡을 수 있는 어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나만 해맑아.
입질 안 오나?
Face in your face.